이 마사지기는 일상 속 피로를 빠르게 풀어주는 최고의 선택입니다. 강력한 속도와 넉넉한 용량으로 사용감이 뛰어나며 세련된 디자인이 눈길을 사로잡습니다. 목과 어깨 부위에 최적화된 무선 안마기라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으며 주무름, 두드림, 진동, 문지름, 지압 등 다양한 마사지 방식을 제공하여 맞춤형 케어가 가능합니다. 온열 기능과 3D 입체 안마로 깊은 근육 이완 효과를 기대할 수 있으며 안전장치와 타이머 기능으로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사용자들은 빠른 배송과 뛰어난 성능, 케이스의 품질에 만족하며 리뷰에서도 속도가 빠르고 디자인이 예쁘다는 긍정적 평가가 이어지고 있습니다. 지금 바로 이 제품으로 집에서도 전문 마사지의 쾌감을 경험해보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